안녕하세요. 한 주간 치과계의 핫한 뉴스를 모아서 전해드리는 주간 핫식스입니다. 오월 첫째 주 일요 핫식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제주에서 열린 제칠십일 차 치협 정기대의원 총회에서 창립 기원에 대한 안을 표결에 붙인 결과 재석대의원 백팔십오 명 중 백사 명이 한성치과의사회가 설립된 천구백이십오 년으로 투표해 치협 새 창립 기념일로 결정됐습니다. 광주지부에 따르면 한성치과의사회는 한국인 치과의사 일곱 명이 처음 결성한 단체로 일제강점기 한국인들을 위한 구강위생 계몽에 적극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가 공개 입찰을 통해 현대해상화재보험과 한화손해보험, 흥국화재보험을 컨소시엄으로 보험 대리점을 엠피에스로 선정했습니다. 또한 이번에 갱신된 배상책임보험 기본 보험료는 지난해 대비 오 퍼센트 인하됐습니다. 십 년 이상 가입자 중 오 년 이상 무사고일 경우에는 지난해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추가 인하된 이십삼 퍼센트가 할인될 전망입니다. 이번 인하는 만기일 일 개월 이전 삼 년간 적용됨에 따라 사천이백여 명의 가입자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이 국내 오백삼십칠 개 직업 종사자를 대상으로 임금과 일자리 전망 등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치과의사 열 명 중 일곱 명은 개인 자유시간보다 업무를 더 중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업 만족도는 오 위를 기록해 지난해보다 소폭 하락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치과의사는 자유시간이 줄어들더라도 일이 우선이라고 답한 상위 이십 개 직업 중 유일한 의료 직군으로 파악됐습니다. 의료중재원이 최근 오 년간 처리한 의료분쟁제도 운영에 대한 통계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당사자 간 합의 조정이 성립된 조정 성공률이 전년 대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오 년간 조정 신청 비율이 높은 진료 과목은 정형외과 이십일 점 일 퍼센트, 내과 십오 점 일 퍼센트, 치과 십 점 사 퍼센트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구강악안면 외과학교실 전상호 교수가 구강건조증 줄기세포 복합치료제를 개발하는 사업의 연구 책임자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정부로부터 총 십칠억 원을 지원받아 서울대학교와 줄기세포 치료제 기업 세렌라이프가 공동으로 참여합니다. 전 교수는 이번 연구과제를 통해 향후 사 년 뒤 임상시험 진입 등을 목표로 고효능 치료제 개발을 준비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이천이십이 년도 요양급여 비용 청구 길라잡이를 제작해 이북 형태로 배포했습니다. 이번 자료집에는 치관 수복물 또는 보철물 제거 수가 산정과 광중합형 복합레진 충전의 급여 기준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 밖에도 개인 개설에서 공동 개설로 변경할 경우 신고 절차와 법인 대표자의 개인 개설 가능 여부 등이 포함됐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